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참으로 잘 오셨습니다. 엘리에내 생명나무연합 목요 특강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에는 어떻게 성령님과 동행하는 것을 회복할 것인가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죄일과 동행의 조건을 아십니까? 두 사람이 의합치 못하고서 어찌 동행하겠느냐? 아모스서 3장 3절로 8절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으실까요? 두 사람이 의합치 못하고야 어찌 동행하겠으며 사자가 움킨 것이 없고야 어찌 수풀에서 부르짖겠으며 젊은 사자가 잡은 것이 없고야 어찌 굴에서 소리를 내겠느냐? 창애를 땅에 베풀지 아니하고야 새가 어찌 거기 치겠으며 아무 잡힌 것이 없고야 창애가 어찌 땅에서 뛰겠느냐? 성읍에서 나팔을 불게 되고야 백성이 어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으며 여호와의 시키심이 아니고야 재앙이 어찌 성읍에 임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사자가 부르짖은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아멘. 당신의 신앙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신앙입니까? 신앙생활이란 무엇입니까? 당신이 목적하는 바를 얻기 위하여 전능하신 신을 의지하고 신의 도움을 구하는 자세로 살아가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이방인들이 가지고 있는 세상의 종교의 특징이라는 것을 아십니까? 그러나 진정한 기독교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이용하여 내 목적이나 소원을 이루는 그런 종교 행위가 아닙니다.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오셨습니까? 당신이 지금까지 그리스도인이라고 자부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오셨습니까? 많은 사람이 속으로는 내가 그래도 지금까지 나름대로 진실하게 하나님을 사랑하며 말씀대로 살아왔다고 자부를 하고 평생을 교회 안에서 교사로, 성가대로, 구역장으로 봉사하였고 성전 건축헌금으로 희생적으로 섬겼으며 혹은 장로와 권사로 충성을 해왔으니 이 정도면 하나님과 동행한 삶이 아니겠습니까? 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당신의 이런 것들은 다른 종교인들도 열심히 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이런 것들은 단지 종교생활의 한 단면일 뿐입니다.
당신이 주님의 이름으로 이런 많은 일을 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귀신을 쫓고 병자들을 고치고 많은 기적을 행하였습니다. 그런데 당신이 한 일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았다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을 모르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신 바를 행하지 않았다면 그것은 결단코 하나님과의 동행이 아니었다고 단정 지을 수 있습니다. 성경은 이런 당신의 행위를 불법으로 간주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로 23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으실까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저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을 하시는 데 절대적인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그 동행의 절대적인 전제 조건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뜻을 모르면 동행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두 사람이 의합지 못하고서야 어찌 동행하겠느냐? 당신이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당신의 생각과 뜻이 하나님의 생각과 뜻으로 하나 되지 않으면 하나님은 절대로 그 사람과 동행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과의 동행에 대하여 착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말씀하신 동행의 절대적인 전제 조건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가 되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면 하나님의 뜻을 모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대부분 그리스도인들이 이 사례에 걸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없고 하나님의 뜻을 모르면 하나님은 절대로 그 사람과 동행하시지 않는다는 사실을 아셔야만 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귀납적 논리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과 동행의 전제 조건을 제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모스서 3장 3절 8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두 사람이 의합지 못하고서야 어찌 동행하겠으며 사자가 움킨 것이 없고야 어찌 수풀에서 부르짖겠으며 젊은 사자가 잡은 것이 없고야 어찌 굴에서 소리를 내겠느냐. 창의를 땅에 베풀지 아니하고야 새가 어찌 거기 치겠으며 아무 잡힌 것이 없고야 창애가 어찌 땅에서 뛰겠느냐. 성읍에서 나팔 불게 되고야 백성이 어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으며 여호와의 시키심이 아니고야 재앙이 어찌 성읍에 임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사자가 부르짖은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아멘. 주 여호와께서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리라. 없으시리라. 하나님의 뜻은 철저하게 밀봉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밀에 붙여졌습니다. 이 비밀은 하나님의 뜻대로 계시를 받은 선지자들만 알게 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에 관하여 생각해 보십시오. 첫 번째, 사자가 움킨 것이 없고 어찌 수풀에서 부르짖겠으며 젊은 사자가 잡은 것이 없고 어찌 굴에서 소리를 내겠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사자의 표호 소리로 비유하셨습니다. 사자는 평소에 너무나 조용한 맹수입니다. 꿀먹은 벙어리처럼 온종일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그러나 소리를 낼 때가 있는데 사냥감을 발견하고 달려가서 먹잇감을 낚아채서 사냥감을 잡은 후에 몸통이 울릴 정도로 표효를 합니다. 승리의 부르짖음을 한 다음에 개걸스럽게 먹이를 물어뜯습니다. 사자가 포효를 할 때는 사냥에 성공하였을 때입니다. 자신이 최고의 포식자임을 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냥감을 잡은 후에 몸통이 울리는 소리로 부르짖는 것이 사자의 표효와 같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냥감을 잡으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그 잡은 사냥감이 무엇입니까? 바로 사탄입니다. 사탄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계획을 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비밀을 계시받아 아는 선지자요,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전제 조건에 부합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 사람입니까? 성경 말씀은 사탄을 멸하기 위한, 그리고 사탄을 잡은 후에 지르는 하나님의 표효이십니다. 두 번째, 창애를 땅에 베풀지 아니하고야 새가 어찌 거기 치겠으며 아무 잡힌 것이 없고야 창애가 어찌 땅에서 뛰겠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새를 잡기에 설치하는 유인틀로 비유하셨습니다.
어린 시절을 시골에서 자란 사람들은 참새를 잡기 위하여 대나무 소쿠리를 엎어서 밑에 쌀을 뿌려 놓은 후에 소쿠리 한쪽에 끈을 매단 나무 젓가락을 받쳐 놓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숨어서 참새떼가 와서 소쿠리 안으로 들어가 쌀을 먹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참새들이 들어가면 줄을 당깁니다. 그러면 소쿠리가 참새들을 덮쳐서 참새를 잡습니다. 그 참새를 잡아서 맛있게 구워 먹었던 아련한 추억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새 사냥꾼이 설치하는 새를 잡기 위하여 설치해 둔 틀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전부 사탄을 유인하여 사탄을 멸망시키는 사탄 심판 전략을 말씀하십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고도의 심판 전략에 걸려들어서 심판을 당하는 존재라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성경을 보면 성경 말씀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전부가 다 사탄을 멸하기 위한 하나님의 전략적인 말씀들로 가득합니다. 이 하나님의 비밀을 깨달은 사람은 <clears throat> 성경은 선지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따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이십니까? 당신 자신에게 자문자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성읍에서 나팔을 불게 되고야 백성이 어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으며 여호와의 시키심이 아니고야 재앙이 어찌 성읍에 임하겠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적군이 쳐들어온 것을 알리는 파수꾼의 전쟁 나팔 소리로 비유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사탄이라는 적군이 우리를 치기 위하여 올라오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파수꾼의 나팔 소리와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우리의 원수인 사탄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사탄과의 전쟁이 시작되었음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탄과의 전면 전쟁을 알리는 파수꾼의 전쟁 나팔 소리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은 자는 사탄과 전면 전쟁에 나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을 가리켜 성경은 선지자라고 합니다. 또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당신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입니까? 예입니까? 노입니까? 주 예수님이 내 구주이신 것을 믿고 있고 주 예수님을 사랑하고 주 예수님 몸된 교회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이 정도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아닙니까? 깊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당신은 하나님과 동행에 대한 갈망이 있습니까?
사람은 자신이 추구하는 바에 따라 행동합니다. 그래서 그 행동에 따라 그 열매를 수확하며 그 열매를 먹고 삽니다. 이 세상은 땅에 속한 세상이기에 땅에 속한 명예와 물질과 권력과 쾌락을 취하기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자신의 학연, 지연, 혈연, 인연, 당연, 소속, 정당 등을 이용합니다. 이런 것들을 다 동원하여 자신의 것으로 만듭니다. 아담 이후에 땅에 속한 사람들이 행하고 취하는 전형적인 방법입니다. 당신은 현재 어디에 속한 사람입니까? 땅에 속한 사람입니까? 아니면 땅에 살고 있지만 하늘에 속한 사람입니까? 당신이 소속이 된 확고한 정체성이 확립되어야 됩니다. 당신이 지금 현재 추구하며 갈망하는 바를 보면 당신은 당신 자신이 어디에 속한 사람인지를 알 것입니다. 당신이 추구하는 대로 열매가 맺힐 것입니다. 당신이 비록 이 땅에 살고 있지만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하나님을 갈망하십시오. 목마른 사슴처럼 하나님을 사모하고 갈망하십시오. 세상은 슈퍼스타 같은 사람을 추구하고 그런 사람을 찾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께 굶주린 사람, 하나님을 갈망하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세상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당신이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굶주려 하나님을 갈망한다면 하나님은 당신을 만나 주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용하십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당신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나타내십니다. 엘리엔의 생명나무연합 영성훈련을 통해서 알게 된 분 중에 하나님과 친밀한 영의 기도 훈련을 꾸준히 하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 훈련 과정 중에는 주님의 임재를 갈망하고 주님을 의식하는 훈련이 있습니다. 주님의 임재와 갈망의 주기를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잠들기 전까지 길게는 1시간에서 짧게는 1분 안에 하도록 하는 훈련입니다. 하나님을 의식하고 갈망함이 몸에 배어야 합니다. 무의식 중에도 하나님과 친밀한 삶이 습관화되어야 합니다. 24시간 주님과 함께하게 될 때만이 매뉴얼 따라 훈련합니다. 많은 분들을 섬기다 보면 인내하며 끝까지 잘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쉽게 생각했다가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완주하지 못하고 포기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은 어떤 방법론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과 인격적으로 꾸준한 관계에서 지속함으로 다가가야 합니다. 당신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싶다면 절망적일 정도로 <clears throat> 필사적인 갈망함이 있어야 됩니다.
때로는 하나님은 당신을 테스트하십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시고 숨바꼭질을 하십니다. 그럴지라도 당신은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갈망함의 척도가 신앙의 척도이며 믿음의 척도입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42편 1절로 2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으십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 나아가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아멘, 아멘. 주 예수님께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라고 말씀하신 것은 당신이 어떠한 신앙의 태도로 살아야 복이 있는 삶인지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 당신은 하나님을 갈망해야 됩니까? 당신이 얼마나 하나님께 사랑받고 인정받는 사람인지 세상에 보여주기 위함입니까? 당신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대단하게 나타나는지 드러내기 위함입니까? 하나님을 갈망해야 하는 이유와 목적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삶을 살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당신으로 이루시는 것을 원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데 쓰임받는 사람으로 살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하나님을 닮는 그릇으로 지으셨고 이제 하나님이 당신 안에 사시면서 당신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나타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은 하나님을 나타내는 몸으로, 수단으로, 통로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술을 매일같이 취하게 마시면 알코올 중독자가 됩니다. 알코올 중독자는 술기운으로 살아갑니다. 하루라도 술을 마시지 않으면 금단 현상이 일어나 고통스러워합니다. 하지만 에베소 5장 18절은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알코올 중독자가 술에 취하여 사는 것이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그렇게 살듯이 성도가 성령에 취하여 성령에 의하여 사는 것은 성령 충만이라고 합니다. 성도에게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고 하시는 것은 권면이나 부탁이 아닙니다. 명령입니다. 성도로서 살아가는데 필수 조건이라는 말입니다. 성도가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성도다운 삶을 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성령 충만은 성령님으로 가득 채워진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무한하시고 풍성하신 하나님께 코드가 꼽혀 있으면 성령님으로부터 부족함이 없이 공급받아 풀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당신이 하나님과 연결된 코드를 뽑지 않으신다면 당신은 하늘의 것을 부족함 없이 공급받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무한하신 에너지원이 당신 속에 계십니다.
넘치면 흘러갑니다. 당신이 성령의 것으로 넘치는 모습이 성령 충만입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성도들이 성령의 충만을 받고 기도를 하자 이를 구경하던 사람들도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게 됩니다. 성령 충만은 퍼져서 확산되고 증가됩니다. 이렇게 성령 충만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을 향해 세상 사람들은 사도행전 2장 13절에서 새 술에 취하였다고 조롱했습니다. 사도행전 시대의 성도들은 세상 사람들의 새 술에 취하였다고 조롱받은 것은 당연시하며 살았습니다. 사람들의 그 조롱을 한편으로는 기쁘게 여기며 살았습니다. 왜냐하면 성령 충만함의 현상들이 자신들의 기도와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성령 충만한 자신들을 통해 하나님이 증거되었기 때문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선지자 요엘이 말씀하신 성령의 부으심과 하나님의 크신 징조들이 표적과 기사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하나님을 갈망하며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을 때 주님을 닮아갑니다. 갈망함으로 속사람 안에 채워진 것들을 자연스럽게 겉사람을 통해 밖으로 흘러나옵니다. 우리의 속사람인 영안으로 주님으로 가득 찰 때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 주님의 통치와 인도하심을 받게 됩니다. 자신의 감정과 생각과 의지가 주님의 통치와 이끌림을 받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이러한 사람은 그 사람의 전 인격이 주님과 합하여 한 영으로 사는 성화된 사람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아그립바 왕 앞에서 신문을 받을 때 사도 바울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들을 증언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탄의 권세를 멸하고 죄사함과 구원의 복음을 아그립바 왕과 베스도에게 담대하게 증언했습니다. 그러자 베스도가 사도 바울에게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라고 호통을 치자 사도 바울은 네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땅에 속한 세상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볼 때 주 예수님께 미친 사람으로 보아야 하나님께서는 참되고 온전한 사람인 것입니다. 사실 베스도는 사도 바울을 정확하게 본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 서신서를 보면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고 고백을 하고 있는 사도 바울을 만나게 됩니다. 그는 자신의 삶이 본인 바울의 삶이 아니라 자신 안에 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사도 바울 자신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 미쳐서 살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주 예수님께 미친 사람이 미친 삶이 참되고 온전한 삶이라고 사도 바울은 아그립바 왕과 베스도 앞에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든지 깨든지 항상 주님을 의식하며 주님을 계속 갈망해야 됩니다. 주님을 의식하고 갈망함이 삶의 습관이 되어서 무의식 중에도 하나님의 임재에 잠긴 삶을 살아야 됩니다. 자신 안에 하나님의 임재로 가득 채움으로 빈 공간을 남겨두지 않아야 세상의 헛된 것들이 들어올 수 없습니다. 신앙생활은 날마다 시간마다 분초마다 선택의 연속입니다. 당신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엄연히 당신 안에 계신 성령님을 선택해서 성령님과 연결될 것이냐, 아니면 당신이 눈에 보이는 세상을 선택해서 세상의 주관자인 마귀와 연결할 것이냐는 당신의 선택과 의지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당신이 성령님을 선택하고 성령님과 연결되면 당신은 성령님의 임재로 가득하게 됩니다. 가득 차면 저절로 흘러갑니다. 흘러가면서 적시게 되고 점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당신이 성령님을 가득할 때 당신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통해 그리스도가 온전하게 증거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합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우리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 아멘.